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륜과 전쟁, 아니 사랑과 전쟁, 거기에 올라온 사연이라 해도 사람들이 야씨 이거 주작이야 이거 주작이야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완전 거지 같은 막장 이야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등장인물 3명 전부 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제목, 저는 남편이 2명입니다. 돈 남편, 그리고 알 남편. 그리고 나중에 알 남편 부모가 죽으면 돈 남편 버리고 그쪽에 가서 살 거예요. 나는. 원제, 저는 법률혼, 그리고 사실혼, 이렇게 남편이 2명인 상태입니다. 제목 그대로예요. 저에겐 남편이 2명 있는데요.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더러운 불륜 같은 거 아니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는 법률상 정식 남편이고 나머지 또 한 명은 사실혼 남편이죠. 뭐 조금 혼란스럽긴 하시겠지만 실제로 그렇고요. 이게요, 지금 당장은 괜찮지만 나중에 혹시나 정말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진 않을까 해서 이렇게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자문 구해봅니다. 일단 잠시 저희들 상황을 먼저 말씀드려보자면 우선 법률상 남편과는 결혼 11년 차 부부고요. 혼인기간 내내 남편의 거부로 인해 부부관계가 아예 없는 땡땡리스 상태. 고자새끼. 참고로 저희에겐 아이가 둘 있는데요. 이 아이들을 가지기 위한 총 4회가 끝! 다시 말해 지난 11년 동안 4번 해본 게 전부라는 겁니다. 2번씩. 하늘의 맹세코 그 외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물론 남편의 강력한 거부로 그리 된 건데 이걸 뭐 다른 남들에게 말을 할 수도 없는 거고 저 혼자 몇 년을 끙끙 앓다가 물론 자주 싸우긴 했죠. 그러다 몇 년 전 하루는 에라이씨 모르겠다 이판사판이야. 진짜 이혼을 각오하고 대놓고 따지고 싸웠더니 이 인간 하는 말,
나는 혼자 알아서 푸니까 너도 알아서 해. 뭐 정 그러면 밖에 나가가지고 다른 남자를 만나든가. 나 진짜 괜찮고 절대로 문제 삼지 않을 테니까 아무 신경 쓰지 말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라.
딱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왜냐하면 상상도 못했던 말이 튀어나오니까 눈이 뒤집히는 거야. 그래서 이 인간에게 악다구니를 질렀습니다. 뭐? 딴 남자? 오냐 그래 알았다. 네 말대로 해줄게. 대신 이거 하나 꼭 명심해라. 나는 앞으로 죽을 때까지 너랑 몸 섞을 일이 절대로 없을 거야. 알았냐 이 새끼야? 뭐 대충 이렇게 질러준 뒤에 얼마 후, 그러니까 몇 달 뒤에 지금의 두 번째 남편을 만나게 된 거죠. 그게 벌써 6년 됐습니다. 뭐 여러 가지 과정이 있긴 하지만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생략할게요. 두 번째 남편 만났습니다. 비록 제가 이 사람과 같이 완전히 같이 사는 건 아니지만 월 3회 이상 2박 3일씩 여행을 다니고 있으며 그 외에 주 4일 이상 그 사람 집에서 생활을 합니다. 보통은 저녁에 가서 잠만 자고 아침에 나오는데요. 이게요, 집에 어른들이 있어 아무래도 좀 그래요. 저를 이혼한 여자로 알고 계시는데 물론 잘 해주긴 하시지만 좀 불편합니다. 여하튼 그렇고요. 집 남편과는 거의 주말 부부로 지내고 있는 중이죠. 참고로 이 남자는 돌싱으로 직업은 의사입니다. 상대적으로 봤을 때 나이는 좀 많은 편이지만 그래도 아이들 나이는 비슷비슷해요. 이 사람도 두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다 크고 나면, 즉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나면 그때 살림을 합치자고 하는데 말이죠. 뭐 물론 지금 당장이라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두 노부모가 같이 살고 있는 중이라 뭐 저를 생각해서 나중에 합치자고 하네요. 그러니까 양부모 사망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laughs> 제정신이 아닌가. 아, 이거 이 남자가 직접 했던 말이니까 저 욕하지 마세요. 부모님들 돌아가시길 기다리고 있다고. 다시 한 번 더 상황을 좀 정리하자면 이 두 번째 남편이 아이들을 전적 양육 중이고요. 그렇게 저희는 사실혼 관계이며 그런 만큼 지금 현재 저는 중혼 상태인데요. 중복혼인. 집 남편 역시 이 두 번째 남편을 인정하고 있으며 제가 이 얘기를 했을 때도 바로 동의를 했습니다. 즉 아이들이 성인 될 때까지 지금처럼 즐기며 살다가 나중에 완전히 가라고 하는데 이게 말이죠. 뭔가 좀 미심쩍다고 해야 하나? 참고로 이 인간이 돈은 좀 벌어다 주는 편인데요. 이 역시 너무 조용하고 뭔가 고분고분하니까 많이 찝찝해요. 정말 이거 법적으로 문제될 일이 없는 게 맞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 고자 새끼가 나중에 말을 바꾸면 지는 절대 그럴 일이 없다며 뭐 장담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사람 속 모르는 거고 불안해서 말이죠. 정말 괜찮은 걸까요? 아니면 제가 뭔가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하는 건지 그런 게 있다면 조언 좀 해주세요.
댓글 1번. 아니 이런 신달, 야 내가 지금 뭘 읽은 거야 이거? 어? 뭐? 부모님 사망 상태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내 살다 살다 이런 미친 여자는 또 처음 보는구만. 2번.
아니 저기요 미친 아줌마, 사실혼이 무슨 뜻인지 사전부터 찾아보고 와서 말을 하세요. 법적인 혼인 상태라고? 이거 그러니까 너는 지금 그냥 불륜인 겁니다. 불륜. 그리고 사실혼은 말이죠, 법적 혼인신고만 하지 않았을 뿐 실제 결혼 생활이랑 다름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고, 물론 다른 사람과의 혼인신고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여야 하고요. 주민등록상 같은 주소에서 살고 있어야 하며 경제권도 공동으로 관리, 즉 의식주를 서로 공유하는 그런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만나는 남자 집에 가서 며칠 머무르며 뒹구는 정도로 사실혼이다. 너 진짜로 미쳤나요? 보아하니 나중에 법적인 이혼을 할 때 불륜 관계로 혼인 파탄 유책 배우자로 몰릴까 싶어 그게 무서워가지고 이지랄 설치는 모양인데, 네 집 남편한테 그렇게 해도 좋다는 어떤 녹음을 받거나 각서 뭐 그런 공증을 받았다 하더라도 너는 그냥 100% 불륜이고 혼인 파탄의 책임을 피할 수는 없을 겁니다. 알겠습니까?
대댓글. 그 전에 이유 없는 관계 거부, 이 역시 혼인 파탄 유책자 아닙니까? 그게 더 나쁜 것 같은데? 3번. 아니 이게 뭐가 사실혼이야. 그냥 불륜이지 불륜. 아줌마 미쳤어? 그리고 뭐가 어쩌고 어째? 사망을 기다려? 헐. 4번.
쓰니 남편 혹시 게이 아닌가요? 아무래도 위장 사기 결혼 당한 것 같은데 얼른 이혼하고 양육비 받아서 사는 게 훨씬 더 나을 거예요. 아이들 핑계대며 남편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모양인데 이게 정녕 아이들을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5번.
어머, 이 미친 아줌마는 또 뭘까? 부모 사망을 기다리는 상태래. 헐, 소름 너무 싫어. 게다가 그 남자가 했다며 헛소리 삑삑하는데, 아니 세상 어떤 미친놈이 자기 부모를, 이거 그냥 네 생각이지 이거. 욕 먹을까봐 그래서 그러는 거잖아. 아니 그냥 깨끗하게 이혼하고 재혼을 하든가. 도대체 이게 무슨 개 시궁창 같은 꼬라지야 이게. 그리고 이봐요 아줌마, 애들도 알 거 다 알아요. 진짜 이런 부모에게서 태어난 애들이 걱정된다. 엄마나 아빠나 누구 하나 정상이 없어. 어머 어떡해.
6번. 집 남편 이지랄. 끌끌끌끌. 야, 차라리 이혼을 해라. 애들이 너 바람 피우는 거 그걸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냐? 착각하지 마. 아이들 그거 다 안다. 그래, 애들 정신병자 만들고 싶으면 계속 그러고 살아라. 7번.
월 3회 이상 2박 3일씩 놀러 다니고 주 4일 이상 상간남 집에서 거시기 한다는 거. 이거는 뭐야? 곧 집에 있는 아이들 전혀 안 돌본다 이 말인데 뭘 클 때까지 기다려. 아, 애들 생각하는 척하는 거 완전 역겹네. 어? 8번. 아니, 이봐요. 도대체 왜 이혼을 안 했죠? 부부관계 거부로 소송했으면 바로 이겼을 텐데 혹시 우리가 모르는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닙니까? 맞잖아. 일이 이 정도까지 왔으면, 그리고 그 불륜남이 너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면 이혼 소송시키고 당장 뭐 같이는 못 살아도 어디 집 하나 얻어줄 만한데 의사니까. 그런데 안 하네. 솔직히 부모님은 핑계고 그 불륜남 enjoy 아닌가 enjoy? 그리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부모 사망 기다리는 상태는 도대체 뭡니까 진짜. 아, 일단 님 남편은 말할 것도 없고 불륜남도 그래. 너님 절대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거기다가 애들은 어때? 당신이란 엄마를 뭘로 기억할까요? 응? 9번. 딱 봐도 알겠네. 이건 게이 위장결혼이네. 아니 그렇게 오래 같이 살아놓고 아직도 모르는 건가? 얼른 변호사나 알아보세요. 대댓글. 그러네. 바로 이거네. 헐. 게이가 멍청한 여자 하나 잡아서 결혼을 했네. 그런 후에 그 여자가 이혼소송 못 걸게 쿨한 척하면서 유책 배우자로 만들어버리고. 와, 소름돋아. 완전 게야가 빠진 미친 게이네. 10번. 여기 댓글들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요? 상대가 모르거나 반대를 해야 불륜인 거지. 남편이 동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불륜입니까? 그냥 open relation, 이건 그냥 open relationship 막 그런 걸로 분류를 해야지. 어? 여하튼 쓴이 네 남편 게이니까 얼른 증거부터 모으세요. 11번. 아니 이건 또 무슨 개차반 같은 상황이요 이게? 어? 무엇보다도 부모 사망 기다리는 상태라는 이 문구가 심히 충격적이야. 이거 이년아 네 생각이지 이거? 이야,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남편은 게이고 그러니까 뭐 저렇게 할 수 있는 거겠죠. 야, 게이가 아니라면 딱히 이게 설명이 안 되잖아. 야, 완전, 야, 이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걸? 이거는 뭐 할 말이 없네요. 감사합니다.